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하지 않아도 농축우라늄을 공급받을 수 있다. 곧 핵무장을 달성할 수 있는 후보 국가, 전력화는 일본보다 빠를 수도 있다. 중국은 참 골치 아픈 상황이죠. 미국이 해군력을 더 강화시킬 수 있게 하는 걸 한국이 도와주게 된 것이죠. 올해 초만 해도 독일이 거의 우세할 줄 알았고 프랑스도 좀 강력했는데 저희가 프랑스를 이긴 게 굉장히 큰 자신감을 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이 방위산업 문제 아주 전문가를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APEC 회의가 끝나고 나서 이 방위산업이 상당히 중요한 이슈로 떠올랐잖아요. 특히 핵추진 잠수함이라든가 또 인도네시아 대통령하고의 KF-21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도 등장하고 그랬는데, 이 분야 최고 전문가 김민석 기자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김민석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좀 드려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비에이션 위크 한국 특파원 김민석입니다. 방금 최고 전문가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최고 전문가라기보다는 최고의 전문가분들을 많이 만나 뵙고 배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로 K방산, 대한민국 방위산업과 국제 지정학 관련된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기자 취재를 하고 있고, 올해부터는 K방산의 투자라는 우리나라 방위산업 입문서를 출판해서 독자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비에이션 위크는 어느 나라 저널인가요?
네, 미국의 워싱턴에 본사를 둔 항공우주 전문지로 1912년부터 이제 지금까지 출판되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뭐 기구 같은 게 중심이었다고 하는데 처음 했을 때는. 그래서 70년 넘는 역사 기간 동안 미국에서 제일 오래된 항공우주 전문지, 아마도 이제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걸로 팔 수 있는데, 주로 이제 K방산 소식이나 대한민국 항공우주 관련된 소식을 제가 영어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영어로 기사를 쓰십니까?
요즘 다들 기술이 발달했지 않습니까?
와. <laughs> 그래도요.
<laughs>
그래도 그 번역한 게 틀릴 수도 있을 텐데 번역기들이 그거 다 잡아내셔야 되니 대단하십니다. <laughs>
핵심은 외국인들이 모르는 소식을 제가 알려드려야지 제 자리가 유지됩니다.
네.
<laughs>
<laughs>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핵잠수함 이야기, 핵추진 잠수함 이야기부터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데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그 SNS 계정에서 핵추진 잠수함 한국이 하는 거를 승인하겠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해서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 그러고 났더니 또 그거 그냥 한 소리가 아니고 정말입니다 하고 전쟁성이죠. 예, Department of War의 헤그세스 장관이 그거 맞다, 우리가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가지는데 우리가 도와줄 거야 라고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 자, 이거 왜 지금 이런 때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겁니까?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우리가 바뀐 게 아니라 미국 측의 입장이 극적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대한민국이 원자력 잠수함을 도입해야 된다는 논리는 사실 20년째 동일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 때 한 발언이 저희의 일관적인 입장이었습니다. 우리가 핵무기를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북한이나 중국의 잠수함을 추적할 때 재래식 잠수함으로 제한이 있는데 원자력 잠수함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미국이 허락을 해주면 우리가 미국 해군을 도와서 그리고 미국 해군의 부담을 덜어드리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다. 요 이야기를 하게 된 거는 지금이 처음이 아니고 거의 20년 가까이 했는데 그동안은 잘 안 들어주다가 정말 top-down 방식으로의 협의회에서 갑자기 승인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논의 같은 경우에 배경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트럼프가 갑자기 승인해 준 거에 대해서 사실 트럼프도 자기 진실을 잘 말하지 않기 때문에 왜 갑자기 결정했냐, 요걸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 배경 정보라든가 상황상 우리나라의 원자력 잠수함 확보를 미국이 승인해 줄 조건은 충분히 갖췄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중국과 북한 잠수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추적을 하는데, 요 배경에는 일단 원래 냉전 시대와 달리 지금 탈냉전 시대에 미국의 조선 산업이 무너졌다. 요거는 아마 이제 김정호 TV에서도 많이 다루셨을 것이고, 요게 실제로 중국의 조선업은 옛날에 구소련의 해군 조선업과 상대도 안 될 정도로 대규모이기 때문에 미국 해군이 수적으로 밀릴 수 있다는 이 위기감, 요게 하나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누가 도와줄 것인가 했을 때 동맹국이 도와줘야 된다.
네.
요 관점. 그리고 한국 입장에서는 요 이야기를 사실 말씀을 많이 안 하시는데 어떤 것이냐면, 대한민국이 북한과 중국이 가만히 있는데 핵잠수함을 달라고 요청을 한 게 절대 아니고, 지금 이미 북한은 핵잠수함을 2021년부터 건조를 시작을 해서 전략핵 미사일 탑재된 원자력 잠수함 건조 장면을 2025년 2월에 이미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요거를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자의적, 대응적 차원에서 이런 걸 가져야 된다고 요청을 해주는 게 정상들끼리 top-down 대화로 극적으로 타결됐다. 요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런데 원래부터 그 김영삼 정부 때부터 또 노무현 정부 때도 아주 적극적으로 추진했고 우리가 핵잠수함을 가지려고 추진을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반대를 해왔던 거죠.
네, 일관적이고 그리고 공식적으로 반대를 해왔었고, 여기서 잠깐 이제 역사를 또 정리하자면, 원래 이제 김영삼 정부 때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잠수함을 만들 기술력 이런 게 충분하지 않아서 잠수함을 만든다기보다는 핵잠수함 설계도나 요런 것들을 그 구소련이 붕괴되고 난 다음에 러시아에서 좀 구하려고 했었고, 노무현 정부 때 362 사업단이라 해서 원자로 설계와 그 다음에 함선 설계를 기초설계, 기초설계라는 거는 이제 집을 짓는다고 생각했을 때 대략적으로 평수는 몇 개고 방은 몇 개를 해야 되고 위치는 어디에 잡아야겠다. 요 정도의 설계까지 하다가 이제 여론에 노출되고 그 다음에 미국의 반발, 그리고 그 당시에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IAEA가 한국에 좀 사찰을 온 적이 있었어요. 그 레이저를 사용한 그 원자력 실험을 한 게 플루토늄 합성으로 했다는 그 의혹이 있어가지고 그런 여러 가지 악재가 겹쳐서 그 접혔다가 문재인 대통령 때 한미 FTA 재협상 때 다시 이제 이 의제가 나옵니다.
네.
지금 이제 김현종 차장님이라고 그 한미 FTA 재협상을 주도했던 분이 FTA 재협상을 조건으로 해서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하면 원자로에 들어가는 농축우란을 우리가 만들어서 원자력 잠수함을 만들겠다. 요것에 대한 허락을 해달라. 그때 당시에도 이제 1기 트럼프 정부한테 요구를 했는데 그때는 안 들어주다가 2기가 되고 나서 지금 다시 통과가 된 것이죠. 근데 한국은 꾸준히 그것을 일관된 논리로 요청을 했으나 미국이 급해졌거나 아니면 미국이 이제 허용할 때가 되었기 때문에 허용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김정은이 도와준 셈이군요, 말하자면.
아이, 솔직한 심정으로 저는 이제 김정은이 안 만들었으면 우리도 안 만들 필요도가 좀 작았다고 생각하는데 어쩔 수 없이 만들게 되었다.
<laughs> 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중국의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할 것 같아요.
네.
한국이 핵잠수함 가진다는 게.
네, 그렇습니다. 이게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되는데 일단 중국의 한국의 핵잠수함을 지금 뭐 반대하거나 방해하지 못한다는 게 일단 제일 큰 문제고, 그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외에 한중 정상회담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공식적으로 원자력 잠수함 보유에 대한 중국의 의견이 유의한다, 반대한다가 아니라 아, 네가 그렇게 하지 잘 지켜보겠다, 핵 확산을 잘 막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는 앞서 말한 대로 북한이 원자력 잠수함을 우리보다 먼저 만들고 그것을 공개를 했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중국과 러시아가 한국을 막을 명분이 없었던 거예요. 특히 25년 9월에 이제 국내 언론에 소개된 소식을 보면 러시아가 그 북한한테 우크라이나 전쟁 파병 대가로 원자로 혹은 원자로 관련 기술을 넘겨줘서 핵잠수함 건조가 빨리 될 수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거든요. 요게 대해서는 사실 검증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의 핵잠수함 건조를 막았다면 우리한테 야, 북한도 안 만들었는데 니들이 왜 이렇게 만들어라고 해서 외교적으로 압력을 가했겠는데 일단 그런 압력을 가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편한 게 한 가지 있을 것이고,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미국이 해군이 뭐 힘들다, 뭐 조선업이 무너졌다 하는 게 엄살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중국과 미국의 해군력 격차는 약 3배 정도 되고 다만 중국이 연간 찍어내는 신형 군함의 건조 속도가 미국보다 3배에서 4배 정도 빠르기 때문에 이 격차가 점점 줄어들다. 요게 정확한 팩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한국이 만들게 되면 미국은 조선 산업이 좀 쇠퇴한 게 그냥 쇠퇴한 게 뿐만 아니라 일정과 납기, 가격을 지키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한국이 만들면 일정과 납기, 가격을 지키니까 전력화가 더 잘 되는 것은 물론이고 여기다가 이제 중국이 좀 제일 걱정하는 게 저는 하나 있습니다. 요게 이제 중국이 걱정한다고 말하면 또 이 어떤 분들은 네가 그걸 어떻게 하냐 이러는데 중국 입장에서 굉장히 치명적인 게 바로 트럼프가 SNS 트루스 소셜에서 한국의 원잠을 건조를 승인한다 했을 때 그냥 승인한다는 게 아니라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한다. 요 말을 했잖아요. 이 말은 즉슨 한국의 마스가 프로젝트가 미국의 해군력 증강에 직접적으로 개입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필리 조선소에서 원자력 잠수함을 지금 건조하지 않았지 확정은 되지 않았으나 적어도 미국이 해군력을 더 강화시킬 수 있게 하는 걸 한국이 도와주게 된 것이죠. 이게 사실 중국으로서는 가장 큰 골칫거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중국이 마스카 프로젝트를 방해하지는 않을까요?
이미 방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마 이제 뉴스 기사를 보셨다면 알겠지만 한화오션과 한화오션의 계열사 5군데에 대해서 중국이 독자 제재를 발표했다가 지금 이제 한중 정상회담에서 요게 대해서 이제 정상들과 협의로 일단 잠정 중단 혹은 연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태도가 어떻게 바뀔지 사실 모르고 제가 중국 입장이라면 그래서 마스가 프로젝트를 방해하기 위해서 <laughs> 노력할 수밖에 없다. 그들의 전략적 이익과 핵심적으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중국이 참 골치가 아프겠네요. <laughs> 그냥 그렇다고 뭐 하지 말란 소리도 딱 내놓고 하기는 참 불편하고.
네, 중국이 하지 말라고 내놓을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laughs>
북한 김정은이 지금 만들고 있는 전략 핵 잠수함을 폐기 혹은 해체를 먼저 하면 야, 우리가 먼저 했는데 니들이 아직도 이걸 할 거냐. 요렇게 이제 명분이 서는데 북한은 사실 막지 못하잖아요.
아,
시진핑이랑 중국 관계 최근에 소홀해졌다가 전승절 행사 때 오랜만에 왔다고는 했지만 그렇다 해가지고 중국이 뭐 북한을 팍팍 밀어주고 이런 상황도 안 됩니다. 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중국은 참 골치 아픈 상황이죠.
네. <laughs> 그렇군요. 그런데 요즘에 이 잠수함 비즈니스가 굉장히 뜨는 것 같아요. 캐나다 총리가 또 와서 한국의 그 한화오션의 거제 사업장을 방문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뭐 깜짝 놀라고 그러던데 이 캐나다하고 잠수함 사고 파는 비즈니스는 또 어떻게 되고 있는 겁니까?
네, 캐나다 잠수함 사업은 CPSP라는 이름으로 12척의 잠수함을 거의 60조 규모로 수출하는 사업인데, 예, 요거는 사실 역사를 조금 더 설명을 하고 여기 핵잠수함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설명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CPSP. 네.
원래 캐나다는 지형을 보면 아시겠지만 미국의 모자 역할을 합니다. 그 캐나다의 영해라고 할 수 있는 북극해에 러시아 핵잠수함이 정말 많이 다니거든요.
아,
예, 거기서 원래 이제 사실 핵미사일을 쏩니다. 북극에서 제일 많이.
그렇군요.
그래서 1980년대부터 미국은 캐나다한테 야, 니네 바다 좀 니네들이 좀 지켜. 원자력 잠수함도 니들이 직접 만들어. 이런 식으로 해서 원자력 잠수함 건조를 추진한 바도 있는데 여러 가지 문제로 추진되지 못했고, 그 영국으로부터 중고 디젤 잠수함 4척을 중고로 사가지고 운용을 했는데 이게 너무 노후화되니까 4척 중에 한 척만 제대로 가동이 가능하다요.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그 북극해를 수찰할 수 있는 재래식 잠수함 12척을 구입하자 해서 원래는 후보가 5군데 정도 됐는데 올해 들어서 최종 후보로 독일 TKMS사의 212CD 잠수함과 이제 한국의 한화오션의 장보고 3 배치 2 요게 선정된 다음에 이제 캐나다 총리랑 해군 참모총장이 우리 한화오션을 방문하게 된 것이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북극해 감시용이군요.
네, 맞습니다.
러시아하고 중국의 잠수함에 맞서는 용도로 캐나다가 잠수함을 대량으로 원하게 된 거고, 거기에 독일 회사하고 한국의 한화오션이 지금 후보로 올라가 있는 거고, 그리고 한국 한화오션에 와서 캐나다 총리가 깜짝 놀란 거고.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깜짝 놀란 것도 사실 비밀이 있습니다.
네.
이게 다른 분들은 잘 말씀 안 하시는 건데 최종 후보가 지금 제가 독일과 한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사실 캐나다 총리는 한국의 한화오션 방문을 먼저 한 게 아니고 독일에 먼저 갔다 왔어요.
아.
예, 캐나다의 CTV라는 데서 이게 대해서 간단하게 기사를 낸 게 유튜브로도 올라와서 제가 봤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캐나다 총리가 독일을 방문했을 때는 그 독일이 완성된 잠수함이 없어서 만드는 장면만 보여주고 아, 요게 지금 완성돼서 이제 실전에 배치될 것이다.
아.
그리고 TKMS라는 독일 잠수함에서 사장이 그 캐나다 TV랑 인터뷰를 하는데 일정과 비용은 캐나다 측의 요구 조건에 맞춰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두루뭉술하게 말한 반면에 한국에 오니까 이게 전혀 다른 거예요. 일단 완성된 우리 장보고 3 배치 2 장영실함에 직접 총리랑 그다음 해군 관계자들이 들어가서 안에 내부 보고 이 완성된 거 요걸 일단 다 받고 두 번째로 한화오션 관계자들은 납기 일정과 예산에 대해서 아주 자신 있게 공식적으로 말하는 게 이게 독일과 엄청난 차이점이었습니다.
어.
6년 안에 공급할 수 있고 척당 가격은 20억 달러다.
오, 아예 기간을 딱 정한 거군요.
요 정해놨습니다. 요게 독일과의 엄청난 차이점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한다 해서 캐나다가 독일을 선택하지 않겠다 뭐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어요. 왜냐하면 독일과 캐나다는 나토 국가잖아요. 그들만의 사실 리그가 있습니다.
그렇죠.
한국을 선택한다는 건 캐나다 입장에서는 굉장한 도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이 긴장을 놓치면 안 되지만 그나마 최종 후보로 올렸기 때문에 50대 50으로 기대할 수 있는 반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 나토 국가들이 요즘에 Buy European인가 뭐 그렇게 해서 자기들 그 나토 국가 회원국 내에서 무기를 구입하자라고 하는 그런 원칙이 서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EU 전체 회의에서 연설을 할 때 이게 이제 SNS 숏폼 영상으로도 올라왔는데, 야, 너네들 미국산이나 한국산 무기 사지 마. 유럽산 써. 이거를 공개적으로 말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 Buy European Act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이제 어떻게 할지가 정해졌는데 무조건 유럽산 무기를 사는 게 아니라 외국산 무기를 살 때는 유럽의 생산 공정 혹은 최종 조립 같은 걸 해서 산업 협력을 통해 유럽의 방위 사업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외국에서 무기를 살 때 유럽산이 아닌 거 살 때는 뭐 공장을 짓던가 뭐 이런 것 좀 해라. 혹은 외국 회사가 유럽 방위사업체랑 협력을 해라. 이런 것이 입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저는 사실 올해 초만 해도 독일이 거의 우세할 줄 알았고 프랑스도 좀 강력했는데 저희가 프랑스를 이긴 게 굉장히 큰 자신감을 줬습니다. 프랑스는 그 얼마 전에 이제 네덜란드의 잠수함 사업에서 승리를 해가지고 사실 캐나다도 최종 후보로 될지 좀 많이 기다렸거든요.
예.
거기다가 프랑스는 원래 호주의 잠수함을 팔았다가 오커스라고 하는 영국과 미국의 핵잠수함 공급 프로그램 때문에 퇴출당한 적이 있어요. 한번 퇴출당해서 이 프랑스가 좀 독기가 있습니다. 아주 공격적으로 세일즈를 진행했는데도 우리가 그들을 이겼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어허. 그렇군요. 근데 이 캐나다 총리가 여기 방문을 한 것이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에다가 핵잠수함 승인한다라고 발표한 거 이전이죠. 그 후인가요?
거의 이제 같은 <laughs> 기간이라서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확하게 확인해 봤는데 한미 정상회담이 일어나고 그 다음 날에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하고 그 다음 날에 캐나다 총리가 한화오션을 방문했습니다.
네.
이게 다 하루 차이로 벌어진 일이에요.
아, 그래도 그 방문 일정이라든가 그런 거는 다 그 전에 정해졌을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에이펙 기간에 정해진 것도 있고, 그리고 사실 원자력 잠수함 관련된 이야기를 한화오션이 이제 캐나다 총리가 방문했을 때 이야기를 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저는 그 이야기도 좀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어느 정도는 영향이 있을 수도 있다.
예.
예. 자, 그래서 이 잠수함 만드는 문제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연료는 어떻습니까? 우라늄 문제. 핵추진 잠수함이면 잠수함 안에 원자로가 들어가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그 원자로에서 열을 발생시켜서 증기로 스크류를 돌리고 터빈을 돌리고 해서 이제 추진을 하는 것인데 그 원료인 우라늄이요. 그게 계속 문제이지 않습니까?
네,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대한민국의 모든 원자력 연료는 IAEA 국제 원자력 기구의 감독하에서 수입을 하는데 그냥 우라늄이 필요한 게 아니라 농축 우라늄 그리고 20% 정도의 농축 우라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한미 원자력 협정에 저촉이 되고 있었습니다.
네.
이게 무기급이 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좀 규제가 돼 있는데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계속 주장한 것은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하지 않아도 원자력을 농축 우라늄을 공급받을 수 있다. 왜냐하면 한미 원자력 협정에서는 이제 20% 이상 규제한다 했는데 딱 20%로 농축을 해서 쓰면 그게 피해가기도 하고 원자력 추진은 핵 무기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규정에 피해갈 수 있다는 게 저희 측의 주장이었고 미국은 이걸 받아들이지 않는 입장이었습니다. 이게 결론이나 문서로 딱 박은 게 아니고 협상에서 그 미국이 허락을 안 해줬다가 지금 요게 바뀐 상황이기 때문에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녹화하는 시점에서는 한국과 미국 사이에 그 팩트 시트라 해서 합의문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한 게 틀릴 수가 있어서 두 가지 설을 둘 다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 방법은 미국이 아예 농축 우라늄을 미국 내에서 농축해서 제공을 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두 번째 방법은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한테 요구했던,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한테 우리가 농축 우라늄을 팔아달라고 한 게 아니라 농축 우라늄을 만들 수 있게 허용해달라 했거든요.
네.
요거는 일명 브라질식 방법이라 할 수 있는데 우라늄 농축 시설을 국내에 건조해가지고 그 원자력 잠수함에 들어갈 수 있는 농축 우라늄을 우리가 스스로 농축하는 요 두 가지 방식 중에서 하나가 결정될 것입니다. 지금 두 중에 뭐가 결정된지 솔직히 저도 많이 궁금해서 <laughs> 조금 고민이 되네요. 네.
그러면 일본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라늄 농축을.
일본은 한미 원자력 협정보다 훨씬 더 넓은 폭으로 우라늄 재처리라든가 농축에 대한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일단 일본의 원자력 잠수함 관련된 기술은 사실 한국보다 앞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먼저 연구용 원자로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에다 싣는 것을 일찍이 시도를 해가지고 쇄빙선 혹은 심해 잠수선에 넣을 원자로든가 이런 것들 이미 완성했고 이런 거에 시험시설도 있거든요. 거기다가 플루토늄 농축이라든가 이런 재처리도 허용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보다 사실은 지금 관점에서는 원자력의 자유를 할까요? 기반이 더 잘 돼 있는 편인데 정작 원자력 잠수함 보유는 우리가 더 먼저 하게 된, 먼저 승인받게 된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이게 일본이 원자력 잠수함을 요청을 안 한 것이 아니고 이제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출범되고 나서 우리 한미 정상회담 이전에 실무 단계에서 일본도 이제 원자력 잠수함을 만들겠다 이렇게 미국 측에 요청한 게 보도가 됐는데 이게 완전히 묻혔죠. 한국 때문에. 그래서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 정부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원자력 잠수함을 우리 한국처럼 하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할 것은 거의 100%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 그럼 일본은 플루토늄 농축도 할 수 있는 겁니까?
예, 원래는 그 몬주 고속 증식로라는 이제 실험용 원자로에서 가능했는데 요게 사고가 난 다음에 지금 현재 가동을 하지 않고 있어서 원칙적으로는 가능하다.
네.
그래서 사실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잠재적 핵무장의 능력은 훨씬 뛰어난 상황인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그렇군요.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핵자가 계속 들어가면 이제 핵폭탄 생각이 자꾸 <laughs> 나는데 우리 핵폭탄까지 만드는 거 아닙니까? 우리 그거 만들 수 있습니까? 현실적인가요, 이게?
저는 이제 현실적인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썸네일 보고 낚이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할 만은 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저는 한국이 핵무장 임계국가로 취급되고 있다고 국제사회에서 평가받고 있고, 임계라는 거는 곧 핵무장을 달성할 수 있는 후보국가. 근데 요렇게까지 이야기하면 당장 내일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3년 정도의 기간이 있으면 완전한 핵무장을 달성할 수 있는 국가라고 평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그렇다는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기술적으로 이제 3년이 걸린다고 하면 이제 아니다, 6개월이면 된다, 3개월이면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핵폭탄이 그냥 핵물질을 다 조립하고 이렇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무기로서의 완성도를 갖춰야 되는 그 기술 개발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까지 감안할 때 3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3년이 엄청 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전 세계 나라 중에서 3년 안에 핵무장할 수 있는 국가는 정말 10군데도 안 되는 손에 꼽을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타임스케일과 국방 분야의 타임스케일이 좀 달라요. 1년 안에 됩니다 하면 이제 초고속으로 되고 뭐 이런 겁니다. <laughs>
<laughs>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핵무장을 했을 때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경제적 파장이라든가 외교적 파장이라든가 그런 거 얘기는 이제 그건 배제하고 기술적으로 할 수 있다면 3년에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나라가 다른 잠재적 핵무장국과 크게 다른 이슈는 운반체를 기술을 완비했다는 겁니다. 특히 일본이 제가 아까 전에 일본이 안타깝지만 원자력 주권을 우리보다 더 많이 확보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일본이 확보하지 못한 거는 운반체계에 대한 주권입니다.
네.
옛날에는 뭐 일본이 우주 로켓도 쓰니까 그거를 ICBM으로 바꿔서 이제 핵미사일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사실 우리가 비슷한 걸 만들어 보니까 무기로 쓰는 로켓과 그 다음에 우주 개발에 쓰는 로켓은 발사 준비라든가 신뢰성, 시간 같은 게 많이 차이가 나서 무기를 만들어 본 사람인 요걸 안다. 일본이 못 만들어 봤으니까 자기네들 우주 로켓에 핵미사일 쏘면 넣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고, 특히 일본은 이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라든가 장거리 탄도미사일 이런 것들에서 일절 지금 없다가 올해부터 고속 활공탄이라고 하는 신형 탄도미사일을 이제 개발을 완료가 되기 때문에 한국보다 이 탄도미사일, 그 다음에 SLBM 기술은 약 10년 정도 늦춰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관점에서 우리나라는 운반 체계를 갖춘 핵무장 임계국이고, 이제 핵탄두를 만드는 데는 이제 일본보다는 느리게 갈 수 있겠지만 전력화는 일본보다 빠를 수도 있다. 왜냐하면 운반 체계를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핵물질을 합성하거나 핵폭탄을 제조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길거든요. 잠수함이라든가 미사일을 개발하고 설계하는 것들 말이죠.
그렇군요. 네. 아, 좋은 말씀, 아주 현실적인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좀 큰 그림이 잘 그려졌습니다.